챕터 6. 새로운 친구. 식탁엔 맛있는 음식이 가득했다. 구운 닭 요리에 감자, 당근, 빵과 치즈까지. 드레이크가 평생 먹었던 음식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것 같았다. 감자 좀 주실래요? 드레이크가 말했다. 그리피스가 감자 접시를 손끝으로 가리키자 불꽃이 튀었다. 마법으로 둥치 떠오른 접시를 본 드레이크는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싹 사라졌다. 보, 매일 저녁 식사를 이렇게 푸짐해? 드레이크가 포크로 감자를 푹 찍으며 물었다. 응, 언제나 맛있는 음식이 잔뜩 나오지. 하지만 가끔은 엄마가 만들어준 수프도 그립긴 해. 너희 집은 여기서 많이 멀걸? 엄청 멀어. 난 여기에서 한참 동쪽에 있는 송황제의 제국에서 왔거든. 그러자 애나가 불쑥 끼어들었다. 난 따뜻한 남쪽에서 왔어. 내 고향은 여기처럼 춥고 습하지 않아. 난 여기 브라켄 왕국 출신이라는 게 자랑스러워. 우리 아버지는 대장장이야. 우리 마을에서 최고로 뛰어난 말편자를 만드시지. 로리가 어깨를 으쓱했다. 드레이크는 문득 집 생각이 나서 그리피스에게 슬쩍 말했다. 가족들에게 제 소식을 전하고 싶은데 편지를 보내면 되지? 그러더니 근처에 있던 하인이 손짓을 했다. 이 아이에게 종이와 긴 펜을 갖다 주게. 곧바로 드레이크 앞에 종이, 작은 잉크병, 깃털로 만든 펜이 놓여 있었다. 드레이크는 당황한 듯 볼이 빨개졌다. 왜 그래요? 왜 그래? 이런 종이 처음 봐? 로리가 물었어. 드레이크는 고개를 푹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 난 밭에서 일하느라 학교를 안 다녔어. 글을 읽을 줄은 알지만 종이나 깃펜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 이걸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몰라. 로리가 입을 삐죽이며 뭔가 말하자고 하자 그리피스가 따끔한 눈빛을 보냈다. 다행히 보가 깃펜을 집어들며 말했다. 그럼 내가 대신 써줄게. 고마워. 드레이크는 보에게 편지를 쓰고 싶은 말을 옮겨주었다. 어머니께. 저는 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곳은 모든 게 다 새롭고 신기해요. 왕께서 잘 보살펴 주신답니다. 편지 쓰는 건 저의 새로운 친구 보가 도와줬어요. 사랑하는 아들 드레이크로부터.
드래곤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괜히 어머니가 겁을 먹을 것 같아서였다. 편지를 다 쓴 드레이크는 피곤한지 하품이 나왔다. 그런데 잠을 어디에서 자? 성 끝에 있는 탑에 방이 있어. 넌 나랑 같은 방을 쓸 거야. 잘됐다. 드레이크는 보의 말에 안심이 되어 미소를 지었다. 이곳에 와서 좋은 친구 한 명을 사귄 것 같았다. 그때 갑자기 병사 한 명이 식당에 들어서 외쳤다. 모두 일어나 용감한 롤랜드를 맞이하라.